제 솔로 오 집 앨범의 타이틀곡인 거짓말 거짓말 거짓말. 제가 그때 생각했던 거는 버려진 아이의 입장에서 가사를 써보자라는 거였어요.
음.
다시 돌아올 거라고 했잖아. 잠깐이면 될 거라고 했잖아. 여기 서 있으란 말했었잖아. 거짓말, 거짓말, 거짓말. 우후, 그대만을 하염없이 기다렸는데 우후, 그대 말을 철석같이 믿었었는데 우후,
우리 기상이가 구렙보석을 세 개나 끼고 있긴 하지.
찬바람에 길은 얼어붙고 나도 새하얗게 얼어버렸네.
구렙보석 세 개면.